딱 이 일간 이십삼 년 추석 러시아 대게 킹크랩 당일 수령 버스탁송 및 러시아대게 시세, 킹크랩싯가 선어자숙 안내드립니다. 구월 이십칠일 수요일 당일 수령 버스탁송, 구월 이십팔일 목요일 당일 수령 버스탁송, 백일 일, 이 일 수령하는 버스탁송은 별도 문의주세요. 오 킬로그램 이상 구매 시 버스운임 일만 삼천 원 지원 실화, 십 킬로그램 이상 구매 시 버스운임 전액 지원 실화. 어제까지 택배로 주문하지 못한 분들을 위한 추석전 마지막 수령 기회입니다. 안녕하세요. 동해수산유통입니다. 추석이 바로 앞으로 다가오면서 수입현지 러시아대게 시세, 킹크랩 시가는 올랐지만 마가단 선어자숙 대게는 딱 천원 오른 일 킬로그램당 삼만 구백 원, 레드 선어자숙 킹크랩은 가격 변동 없이 그대로 일 킬로그램당 오만 사천구백 원, 위와 같이 최저가격으로 공급합니다. 구월 이십칠일 수요일 이십팔 목 필요하신 경우 품절 전에 구매하시길 권해드립니다. 당일 수령 버스택배 버스탁송 일 안 동해 삼척 버스터미널에서 당일 오전에 고객님께서 주문하신 상품을 고속시외버스를 이용하여 고객님 댁 근처의 버스터미널로 보내드리는 서비스. 동해수산유통에서는 버스택배 출고 후 버스 도착 정보를 주문하신 모든 고객님 한 분 한 분께 문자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. 문자를 확인 후 해당 버스터미널에 가셔서 직접 수령하시면 됩니다. 버스택배 운임은 지역마다 다르기 때문에 수령을 원하시는 버스터미널 지역명을 말씀 주시면 버스택배 회사의 운임을 문의하여 안내드립니다. 버스탁송 가능 지역 및 운임 아래 외 지역은 카톡 필수 문의. 마이너스 버스 운임 일만 삼천 원 지역, 동서울, 강남, 수원, 강릉, 태백, 포항, 울진. 마이너스 버스 운임 이만 삼천 원 지역, 동대구, 부산 노포, 원주, 울산. 마이너스 버스 운임 이만 팔천 원 지역, 대전, 인천, 성남, 부천, 평택, 용인, 이천, 여주, 일산, 의정부, 청주, 구미 등. 추석 당일 수령 버스탁송 추석 특가 안내. 일 번 요즘 없어서 못 파는 마가단 선어자숙대게 추석 특가 일 킬로그램당 삼만 구백 원. 이 번 인기 일 위 없어서 못 파는 레드 선어자숙 킹크랩 한정 물량 일 킬로그램당 오만 사천구백 원. 구월 이십칠일 수요일 이십팔일 목요일 딱 이 일간만 진행. 구백이십구 금 삼십 토에는 인구 이동이 많아서 상품 분실 우려가 있어서 버스탁송이 불가능함을 미리 안내드립니다. 당일 수령 버스택배 탁송 주문 및 문의, 동해수산유통 카톡을 실시간 상담이 가능하며 본문 하단 또는 댓글의 주문 링크를 통해 쉽게 주문이 가능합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가성비 킹크랩 대게로 가족, 지인, 친구분들과 즐거운 추억 만드세요.